안녕하세요. 오늘도 다육입니다. 어제 장마비처럼 많이 왔었는데 오늘은 하늘이 이렇게 맑아요, 지금. 이렇게 맑아서 제가 뭐 어저께 이 아이들은 비는 맞지 않았지만 그래도 또 며칠 전에 맞은 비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화분이 아주 바짝 마른 그런 상태는 아니고, 그래서 또 이렇게 이제 어저께 또 이렇게 습도도 많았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잎장으로도 그 습기를 좀 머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출근하기 전에 아침나절에 이렇게 이제 지금 바람도 꽤 좋더라고요. 뭐 그 바람 그 수치로 말하면 뭐 한 3, 4 정도 되면은 바람이 꽤 좋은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조금 이제 그거 좀 날리려고 제가 이렇게 반만 이렇게 걷었네요. 걷고서 이따 이제 출근할 때 혹시 이따 또 비가 올 수도 있으니까 뭐 소나기든 뭐든 뭐 이제 또 잠깐 내릴 수도 있으니까 다시 이제 이렇게 비닐을 내려줄 건데, 지금은 일단은 이렇게 펄럭거려요. 지금 바람이 좋아요. 그래서 일단은 좀 이렇게 좀 말릴까 하고, 그 이제 수분을 말리는 게 아니라 수분을 좀 이제 잎장에 머금고 있거나 아니면 자기 이제 이거 화분 속에 좀 있는 거, 아니면 이제 어저께 이 아이들이 이거 비닐 안에 갇혀서 좀 답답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것 좀 지금 이제 해소 좀 시키려고 일단은 이제 걷었네요. 그래서 우리 보면은 이 장마 기간이나 요럴 때는 뭐 차광은 이제 장마 끝나면은 이제 기온이 높아지면 이제 차광을 해주겠지만, 차광은 한 번 하면 뭐 잘 걷지는 않아요. 이제 8월 뭐 9월이나 돼야지 이제 걷던지 그러는데, 요 비닐은 이제 수시로 이렇게 이제 걷었다 뭐 했다, 뭐 집에 계시는 분들은 뭐 수시로 이렇게 이제 점검을 해줄 수 있겠지만, 저희 같은 경우는, 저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이렇게 제가 집에 있을 때 출근하기 전에 잠깐 이렇게 해서 이제 바람 쐬주고, 요것도 어딘가 싶어서 이제 바람을 이렇게 쐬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출근하기 전에 또 얼른 올라와서 <laughs> 얼른 올라와가지고 다시 또 이제 원상 복귀 시켜놓고선 그러고선 출근을 해야지, 출근해서도 마음이 덜 불안하겠죠. 요 아이가 그 벤바디스잖아요. 지금 여기 비어 있는데 고기가 그때 이제 까맣게 완전히 그냥 하나가 뭐 무름이 온 게 아니라 그냥 새까맣게 타버린 것처럼, 아주 그냥 숯검댕이가 돼가지고 그렇게 됐었잖아요. 고기를 지금 이제 제가 그거를 이제 하나만 그냥 똑 빼내고, 빼내고선 거기다가 이제 그 제가 이제 살균 살충 뭐 그렇게 살균하는 그런 살균 소독제를 갖다 거기다 이렇게 뿌렸었거든요. 근데 그거는 한 번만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제가 이제 수시로 생각날 때마다 그게 이제 거기다 했어요. 그랬더니 더 이상 뭐 번지거나 다른 아이들이 뭐 이상이 생기거나 그런 아이들은 안 보이고, 그거 하나 진짜 뭐 알턴니 빠진 것처럼 그것만 그냥 쏙 쏙 빠져나가고 다른 아이들은 무사하네요. 지금 아직은. 근데 조금 이제 또 증상이 보이면은 또 근데 제가 쓰는 그 살균 소독제가 아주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원액을 갖다 너무 급한 마음에 그냥 원액을 갖다 막 뿌렸거든요. 근데 이제 급한 마음에 그것도 있었지만 요게 길바잖아요. 전에 영상을 보면은 이 아이가 막 이제 막 물러가지고 막 잎장이 물러서 막 하는데, 그때 당시에 그 상황으로 봤을 때는 아, 이 아이는 이제 소생 불가였거든요. 소생 불가여서 아, 이거를 이제 그 댓글 주신 분들 중에 보면은 이제 요거를 뽑아서 흙에서 분리를 해가지고 살릴 건 살리고 뿌리 자르고 뭐 하고 말려서 다시 심어라 그랬는데, 그냥 제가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해도 그게 살 것 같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아, 그 뽑아도 그건 살 것 같지가 않아서 여기서 이제 한번 해보리라 했는데, 아, 지금 이렇게 잘 잡힌 것 같네요. 요것도 살균 소독제, 그 크린콜을 제가 여기다가도 이제 이렇게 했던 거죠. 막 수시로 뿌렸어요. 그 원액을 분무기에다 넣어가지고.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했다고 그러고, 제가 여기도 얘기했었잖아요. 전에 요게 립스틱이잖아요. 립스틱 요것도 처음에 제가 구입해서 이제 농장에서 봤을 적에 이 뿌리 안에, 그러니까 요 겉에는 이제 안 보였었고요. 이 뿌리 쪽에 그 깍지가 하얗게 밀가루 바른 것처럼 그렇게 있었어요. 그것도 제가 이제 그거를 뭐 보내버릴까, 아니면은 이제 다시 이제 거기로 보낼까, 아니면은 이거를 이제 버릴까, 뭐 요렇게 이제 막 망설이고 있었는데, 망설이다가 아, 버리느니 뭐 하느니 염불 한다고 한번 해보자, 응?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요것도 이제 그 크린콜 거기다가 이제 희석, 그때는 이제 이거를 씻어야 되니까 수돗물로 깨끗이 막 이거 뿌리 다 씻고 거기다가 이제 희석한 데다가 흔들고 뭐 하고 해서 그 희석물에다가 요건 한 2시간 정도 담궈 놨던 거죠. 그랬더니 요게 이렇게 다 요것도 다 살아난 거죠. 그 뿌리가 장난이 아니었어요. 거기 확 완전히 밀가루처럼 아주 그냥 그렇게 있었는데 요것도 이렇게 이제 다 그거를 다 이겨낸, 다 없어진 거죠. 이제 그걸 잡은 거죠, 그거로. 그래서 여기 이제 벤바디스 이 아이도 이제 고기만 이제 문제가 생기고, 그거만 쏙 뽑아내고 이제 요것도 지금은 문제가 아직 발생을 안 했고, 이 아이는 뭐 그랬고, 지금 이제 요거 길바도 요렇게 지금 이제 완전히 다 거의 회복한 것 같아요. 그때는 요 잎장들이 그 이제 맑게 막 해서 그 무름병 오는 것처럼 해서 그 잎장이 망가지려고 막 그러는데, 지금 요렇게 뒤에 이제 이렇게 까뭇까뭇한 거는 그때 병이 왔을 때 그 흔적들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상처가 나거나 뭐를 하면은 그게 깨끗하게 뭐 원상복구 제살처럼 그렇게 되지는 않잖아요. 그래서 그런 지금 상황인데, 그 뭐 잎장은 나중에 그거는 다 하엽으로 이제 다 떨어지고, 여기 안에 이제 그 생장점에서 새로 나오는 그런 아이들이 이제 깨끗하게 이렇게 나오겠죠. 살아난 것 같아요, 이거는. 그리고 <laughs> 요거는 루다인데, 루다가 지금 이제 여름에 뭐 요전까지만도 계속 비를 맞고 뭐 해서 여기가 그냥 빨갛고 노랗고 막 그랬었는데, 색을 많이 뺐네요. 색을 많이 뺐어요. 요 옥연도 저는 올해는 이렇게 옥연이 꽃을 다른 분들은 보면은 막 꽃도 많이 피고 그랬던데, 저는 그렇게 꽃을 많이 보지는 못했어요. 이게 그 작년에는 꽃이 또 많이 폈었거든요. 근데 한 해, 올해 좀 덜 피면 내년에 많이 피나요? 근데 하여튼간에 그전에는 그렇게 크게 이게 많이 커지진 않아서 꽃이 그냥 폈어도 아, 그냥 폈구나. 근데 계속 폈던 것 같은데, 진짜로 계속 많이 폈던 것 같은데, 근데 올해만 그렇게 뭐 영양이 부족해서 그랬나? 하여튼간에 꽃이 좀 올해는 덜 폈어요. 이 아이도 지금 자고 나오느냐고 제가 여기를, 이 아이가 여기 잎장들을 제가 지금 다 이렇게 잘라줬잖아요. 그거를 이렇게 잘라주지 않으면은 그게 눌려서 그 잎장에 눌려가지고 이 아이도 이제 잘 못 크고, 또 이 아이가 이렇게 팔 벌린 것처럼 이렇게 쭉 해서 나와요. 그래서 고기를 갖다 이제 다 이렇게 잘라줘가지고 이 아이를 크게, 요런 잎들은 이제 나중에 다 띄면 돼요. 그리고 요런 데 이렇게 상처 난 거는 제가 그 꽃대를 뽑으면서 이제 거기에 빡빡하게 꼈었으니까 그걸 뽑으면서 이제 그렇게 상처가 그렇게 난 거죠. 아, 여기 위에 이 아이가 멕시코 야생마리아인데, 저 아이도 이렇게 자구가 저 안에 있어서 다행이에요. 자구가 저렇게 나와서 제가 거기 있는 잎장들을 보이나요? 보이시나요? 저는 잘 안 보이는데 거기 있는 잎장들을 그렇게 다 이렇게 잘라줬어요. 뺑 돌아가서 잘라주고 이제 또 이렇게 이제 긴 것들은 이제 곧 잘라줄 거거든요. 요거 이제 막 습하고 요런 거 조금 이제 지나가면은 그거는 이제 마저 잘라주려고. 근데 그것도 그렇게 해서 완전히 그게 하나였는데, 얼굴 하나였는데 지금 군생처럼 그렇게 쫙 돌아가면서 나오죠. 저렇게 그러니까는 잘라줘야지 그렇게 이제 이렇게 여기도 제가 거기 이렇게 나오는 잎들은 다 이렇게 자른 거거든요. 큰 잎들. 그걸 안 자르면 저 아이들도 자구들도 이쁘게 못 크고 또 그게 이제 끼죽하게 해가지고 콩나물처럼 쑥 나오니까 안 이뻐요. 요 아이는 멜즈인데, 요 아이는 제가 요거는 안 자른 거는 요쪽 옆으로 이렇게 잘 나오더라고요. 잘 나오고 요렇게 해서 이제 요런 수형을 또 만드니까는 그거는 제가 자르지를 않고 그냥 놔둔 상태고요. 요거는 멜즈, 요거는 철화예요, 철화. 요것도 엄청 빵빵해졌죠. 요것도 처음에 왔을 때는 막 비리비리 하고 했었는데 물 잘 먹이고 하니까는 이렇게 이제 빵빵해졌네요. 이쪽으로 넘어가 볼까요? 이쪽에서는 뭐 크게, 요 아이들은 그 화상을 조금 입은 거고, 여기는 뭐 크게 뭐, 이게 홍화장인데, 자구가 고기 자른데 엄청 이렇게 크게 나왔네요. 진짜. 이쁘네요. 여기는 하나 두 개 나왔으니까는 아주 그냥 고기는 풍성해지겠네요. 자를 때는 그때는 속상했는데, 이렇게 <laughs> 나오는 거 보니까 또, 위로가 되고 그러네. 여기들, 얘들도 루다인데 지금 색 다 빼고 완전히 연초록 됐네, 연초록. 빨강이 노랑이는 다 어디로 가고 연초록 됐네. 아, 이거 팅커벨. 팅커벨 이것도 그때, 응? 완전히 그 연두색 초록이었는데 이렇게 이제 다시 이제 이렇게 제 색깔을 나오고, 요것도 이렇게 적심을 여기도 이렇게 웃자라 가지고 다 이렇게 자른 데잖아요. 여기도 다 자른 데고. 그런데 고기들도 다 이렇게 막, 이건 아이스 핑크, 이렇게 막 다 나오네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제가 요렇게 이제 햇빛 좀 쐬주고, 햇빛 좀 쪼여주고 또 이렇게 이제 바람도 통풍도 되게 지금 이거를 이렇게 다 열어놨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출근하기 전까지 다음은 뭐 1시간이든 2시간이든 이렇게 바람이 지금 이렇게 좋아요. 저도 아주 시원하네요. 지금 몇 도일까요? 볼까요? 지금 온도는 어디 갔지? 온도계, 여기 한 28도에 지금 습도는 60% 정도 되네요. 60% 정도 되는데, 그 28도래도 막 이렇게 더운 지금 자외선 지수는 그렇게 높지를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바람도 불고 또 이렇게 하니까 요거 좀 어느 정도 좀 수분도 좀 날리고, 어제 뭐 먹었든지 어쨌든지 <laughs> 또 어저께 제가 또 막 여기에 막 쳐져가지고 구멍을 막 내고 막 그러느냐고 또 이제 빗물을 조금 맞은 애도 있을 수도 있어요. 뭐 그런 애들도 좀 말리라고, 요렇게 제가 이제 비닐을 살짝 걷어놨네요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